오늘 점심은요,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요리예요. 저희 신랑의 솜씨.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처음 해보는 건데 맛이 어떤지.
지금 주방에서 저희 신랑이 만들고 있어요. 저는 촬영하는 중인데 어, 보기만 해도 맛있을 것 같죠? 아, 기대가 됩니다. 아, 오늘은 특별히 중정을 만들어 놓고 처음 우리 부부가 어, 식사하려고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치즈, 우와, 진짜 맛있겠네요. 기대되는 점심입니다. 다 만들었는데요.
뒤집어야 되는 거야.
예. 어떤 맛일지 제가 배속으로 돌리고 빨리빨리 속도를 내볼게요.
처음 해보는 건데 맛이 어떤지.
빨리 먹고 싶거든요. 어, 일단은 저렇게 먹을 수 있는 크기로 이제 먼저 자르고, 그 다음에 제 접시에, 아니네. <laughs> 어, 제 접시에 줄 줄 알았는데, 아, 다시 주방으로 들어갔다가 나오네요. 와, 보기만 해도 맛있게 보이죠?
우와, 맛있겠다.
와, 진짜 우리 신랑 못하는 게 없어요.
이거는 와, 건강식 토마토 피자.
토마토, 버섯, 그 다음에 에그 피자?
맞아요? 이름이 뭐예요?
토마토,
<laughs> 어, 이름은
음.
계란.
뭔지 모르지만 너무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한번 먹어보고 그 다음에 다시 알려드릴게요.
와, 진짜 맛있겠다.
여기서 보니까 찹쌀, 찹쌀, 뭐지 이게?
내가 좋아하는 빵.
음,
이름은 몰라도 돼요. 예, 맛있으니까.
맛있어요. 꽈배기도 하나 줄까요? 꽈배기 좀 하세요.
아니요, 난 꽈배기 안 돼요. 당화현상 때문에 피부노화 유전자가 변이돼서.
아, 그래.
무슨 맛일까 정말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예, 앉아.
일단 자상한 남편 비타민 비군이 들어있는 그 에너지 음료 소화 잘 되게 그것도 이렇게 먼저 준비해주고 그 다음에 먹으려나 봐요. 아, 보이시죠?
네.
와, 맛있겠다.
음, 처음으로 먹는 건데 무슨 맛인지 너무 궁금합니다.
먹어봐요.
남편 고마워요. 맛있게 해줘서.
어떤 건가 먹어볼게요.
먼저 먹어봐요.
와, 보기만 해도 정말 맛있을 것 같죠? 사실 점심 먹고 이거 제가 영상 편집하는 중인데 너무 너무 맛있어 보여서 또 먹고 싶네요.
무슨 맛이에요?
내일 또 만들어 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맛있네. 처음 한 거 치고. 먹어봐요.
본인이 만들어서 본인이 맛있다고.
음, 먹어봐요.
어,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만큼 남았는데 나는 먹다가 말고.
어, 건강에도 좋고. 이게 디엔에이 영양 피자 이렇게 이름을 지어야 될 것 같아요.
맛이 아주 괜찮아요.
어, 만약에 우리가 이제 삼 일 일조로 이곳에 오시는 디엔에이 컨설턴트들 계시면 요거 만들어 드리고 싶겠죠?
건강에 좋은 거고.
우리 신랑이.
제목이 뭐예요?
이게 토마토하고 계란하고 치즈를 넣은 거거든요.
버섯도 있는데요.
버섯도 넣고자. 음. 드세요. 그래요?
너무 맛있어요.
와, 점점 음식이 없어지고 있는데 정말 슬퍼요.
잘 먹겠습니다.
너무 <laughs> 맛있어서.
네.
진짜 맛있다.
우리 디엔에이 컨설턴트 다음 주 어느 분이신가요?
다 먹었어요. 배불러요.
어서 오세요. 우리 신랑한테 또 만들어 달라고 조르려고 하거든요.
음.
이 영상 보고 계신 디엔에이 컨설턴트 선착순 세 분 빨리 예약하세요. 어, 오시면 꼭 만들어 드릴게요. 우리 신랑이. 와, 정말 너무너무 맛있는 이런 요리 정말 난생 처음 먹어봤습니다. 어, 여러분 중정 예쁘죠? 이곳에서 여러분 또 만나요.